Yeah, yeah, yeah. Wave it go, it's the sound of the chains breaking. No stop or
네, 지금 토픽 시험 합격한 학생들, 예, 일상, 일상생활 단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시험 보고 있고요. 예, 이거 이제 신, 몸이 아팠을 경우를 대비해서 그에 관련된 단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누구? 예, 예, 새로운 교재입니다. 그리고 다른 학생은 시험 보고 있어요. 다른 학생은 시험 보고 있는데, 아, 저기 있네요. 시험 보고 있습니다. 자, 어디 보자. 예, 여긴 요리 단어 시험 보고 있고요. 여긴 새로운 학생인데, 일단 자음 모음 공부하고 있습니다. 모음 공부하고 있네요. 네, 모두 모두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시험 보고 있고요. 예. 반장, 한국어 공부 재밌어요? 진짜로? 에이, 진짜로 공부가 재밌대요, 반장은.
អមានទេ លេងអាលេងអាលេងអា
옆에서 선배가 가르쳐 주네요. 여긴 천억 단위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요. 뭐가 틀렸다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천억 단위. 이천이백구억 사천, 뭐가 틀렸나 보네. 아, 백.
មិនចង់ទេ
음, 틀렸다고 선배가 친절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참 보기 좋은 광경이죠? 자기 공부하기도 바쁜데.
អាណាឈីលតែមកណា
<laughs> 자기네도 웃긴가 봐. 아이고, 틀릴 수도 있지 뭐.
អា ជិលខ្ញុំស្លេឈិលខុស
에, 틀렸다고. 에.
ម៉ាន់
자상하게 가르쳐주고 있네요. 에, 우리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기가 뜨겁죠. 예. 자, 이제 기초 수업 받는 학교로 가볼까요? 아, 학교에 왔습니다. 오늘은 무슨 수업이 있나요? 어? 우와. 어, 오늘은 드라마 보는 수업이 있는데요. 아, 오늘은 드라마 보는 수업이네요.
음, 가볼까요? 자, 자, 이거 가져갑니다. 반장 합격했어요? 오, 합격. 에, 그래. 다음 공부할 거. 예.